네, 지금 TL을 하면서 많이 물어보시고 저한테 이제 궁금해 하시는 게 뭐냐면, 내가 클래스를 어떤 클래스를 할 것인가, 무기조합은 어떻게 할 것인가에 대한 질문이 엄청 많으시거든요. 그래서 제가 던전도 돌아보고 그 다음에 점령전도 해보니까 감이 빡 오더라고요. 그래서 한번 정리를 해봤습니다. 저의 의견이 전부가 아니라 여러분들의 의견도 중요하니까 또 말씀 주시면 될 것 같고요. 우선은 한손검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PVP와 PVE의 필수 직업이에요. 이게 필수라는 게 내가 데미지가 잘 나와서 필수라는 게 아니라 이게 하는 역할이 꼭 필요한 직업이기 때문에 이제 한손검을 하는 거예요. 정말 단단하고요. 만렙을 찍는 속도는 좀 딸릴 수 있어요. 데미지가 좀 적다는 거죠. 근데 모든 컨텐츠의 핵심이에요. PVE에서는 스턴을 넣고 그 다음에 어그를 잡고, 어그를 잡는 게 진짜 중요합니다. 그 다음에 PVP에서는 당기기가 있고요. 네, 이런 식으로 PVP에서도 당겨줄 수가 있다는 게 상당히 장점으로, 네, 이렇게 밀어버리면 스턴이 돼버리죠. 단단하고 땡겨주고 스턴을 넣어주고. 양손검 같은 경우에는 PVP와 PVE가 좋아요. 왜냐? 스턴을 넣을 수가 있고 데미지가 좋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거는 던전에서 네임드를 끊어주는데, 그리고 딜도 좋기 때문에 그냥 하기 좋고, 우리가 메인 퀘스트를 미는 데 있어가지고 대검을 하냐 안 하냐에 따라서 클리어 속도가 좀 달라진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 이유가 또 뭐냐면 패링이 있는데, 이게 패링을 하면 3초 동안 기절을 시켜요. 남들과 함께 하지 못하는, 하지만 네임드를 잡아야 되는 그런 상황에서 정말 좋습니다. 그래서 보시게 되면 접근기, 그 다음에 돌진기, 그 다음에 기절, 기절된 대상에게는 더 세게 때리는 거, 땡겨와지는 거, 이렇기 때문에 한손검이랑 또 잘 맞아 떨어지겠죠. 스턴을 넣고 마나가 허락하는 한에 이렇게 뱅글뱅글 돌아가면서, 제가 이제 무기도 흰무기이기 때문에 데미지가 잘 안 나오는 것처럼 보이지만 스킬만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제 단검 같은 경우에는 공속이 빠르고 기량 딜러의 느낌이 있기 때문에 그냥 화려해요. 은신하고 접근하고 체약 걸고, 제가 이게 메인 스킬이 아니기 때문에, 그리고 실제로도 딜이 좋고요. 사사사사 해서 공속 빠르게 해가지고 이제 요렇게 해서 딜은 엄청나게 좀 잘 나온다고 보시면 돼요. 그리고 은신해가지고 이제 생존을 할 수가 있는, 이 패시브를 보시게 되면 이동 속도의 증가, 그 다음에 치명타의 증가, 요런 것들 때문에 이제 근접 딜러랑도 잘 맞아 떨어진다. 그렇게 보시면 돼요. 하지만 이제 제가 PVE가 좋다, PVP가 좋다라고 말씀드리지 않는 이유는 뭐냐면 어느 정도의 손을 좀 타는 직업이기 때문에 이제 단검을 말씀드렸었고요. 그 다음 장궁입니다. 장궁은 사실 이제 하면서 그냥 PVE가 좋다라는 느낌보다는 PVP가 좋아요. 한 방에 데미지가 있어요. 속박을 멀리서 속박을 걸고 상대가 이제 반응을 하기 전에 한 방에 훅 들어오는 거. 제가 지금 광역기라도 600 정도의 데미지가 들어오는데 단일 타겟 대상으로 해가지고 지금 한 방에 갑니다. 반응 못해요. 퍼센트 데미지를 보면 550%.
속박이 걸렸잖아요. 잠시만. 이거 차징해서 툭. 네. 이게 데미지가 정말 세요. 이게 데미지가 정말 세서 단일 타겟과 이제 사거리를 바탕으로 해가지고 멀리서 공격하는 직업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석궁 같은 경우에는 약간 util계가 좀 많아요. 그러니까 재미가 있고 스타일리시하다라는 거를 조금 많이 보실 수가 있으신데 한번 얘는 쭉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하여튼 재밌어요. 그러니까 장궁이 PVE에서 조금 힘들잖아요. 근데 이제 그런 차징을 안 하고 바로 할 수 있는 그런 느낌? 하고 필살기 네네네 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 이거를 움직이면서 할 수 있기 때문에 보시기만 하셔도 좀 약간 즐겁게 할 수 있지 않나. 생존기도 어느 정도 가지고 있어서 util적으로 좀 활용하기 좀 편할 것 같다 라고 해서 저는 개인적으로 석궁은 장궁의 조금 부족한 면을 조금 보충을 해줄 수 있지 않나. 솔직히 지팡이는 지팡이 혼자만으로는 장점을 느끼기가 좀 힘들어요. 지팡이랑 마법봉을 같이 해야지만 아, 이 직업이 좀 괜찮구나라는 걸 많이 느끼거든요. 이제 얘의 핵심은 뭐냐면 마법구입니다. 보세요. 법사 스킬만 한번 써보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착화, 이게 돼야지만 착화 스탯이 올라가고 나머지에서 추가적인 효과가 있어요. 이런 식으로. 그리고 얼리는 거, 이런 util적인 면에서 좋지요. 데미지가 이렇게 봤을 때는 300 터지고 이렇게 해서 좀 구려 보여요, 솔직히. 2stack 쌓은 거 터뜨려 볼게요, 그냥. 네, 2700이 떠요. 2700. 저주 폭발이 함께 해야지만 좀 강한 딜러로 보입니다. PVE에서 좀 세다 하는 거, 그것도 이제 일반적인 몹을 때리는 게 아니라 좀 오래 때려야 되는 그런 네임드들, 보스들을 할 때 데미지가 좋아요. 그래서 이제 던전에서 좋아요. 그래서 이러한 구조들 때문에 이제 화염구로 시작을 해가지고 착화를 쌓고 이러한 과정이 필수적으로 있어야 줘야지만 지팡이의 데미지가 나오거든요. 그래서 1대1 자체에서는 이렇게 쌓고 그 다음에 이제 재우고 터트리고 그 다음에 내 쿨이 버려질 때까지 얼음을 하고 그렇게 해서 요런 거를 활용을 할 수가 있거든요. 근데 PVP에서 다대다에서는 좀 쉽지가 않습니다. 내가 이렇게 쌓은 사람들이 빠지게 되고 타겟이 빠지게 되면, 그리고 내가 맞으면 여기 사람을 더 때릴 수 없는 상황이 있을 수 있거든요. 그러면 이제 화염구를 때렸던 대상에게 스킬을 먹여야 되는데 이렇게 쌓고 나서 스킬을 먹여야지만 데미지가 나옵니다. 지금 한손검 잘 버티는 거 보이시죠? 마법봉이 PVP에서도 필수이긴 합니다. 왜냐하면 이제 에너지를 채워줄 수 있는 유일하진 않는데 그게 정말 이제 양이 좋으니까 그냥 절대적으로 좋다라고 보시면 돼요. 그러니까 마법봉은 마법봉의 딜적인 요소까지 혹은 이제 지팡이의 딜적인 요소를 강화시키기 위해서 마법봉을 쓰는 건데 그냥 마법봉 자체가 좋아요. 그래서 조합을 짜는 데 있어서 한손검 마법봉, 마법봉, 마법봉 던전에 가면 그냥 환영을 할 수밖에 없는 존재이긴 합니다. 무소과금 분들한테 추천을 드리는 직업 조합입니다. 이거는 절대적이지 않고 제가 해보니까 시너지가 나는 조합들, 그리고 이제 던전에서 환영받는 조합들, 내가 재밌게 할 수 있는 조합들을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이 조합 같은 경우에는 PVE에서 너무 좋아요. 패시브의 변경으로 엄청나게 공격하게 딜을 할 수가 있어요. 저주의 딜을 높이고 그 다음에 이제 나머지 부분에서 좀 이득을 가져가게 할 수 있고, 다만 이제 방어적으로 힐러적으로 하게 될 경우에는 패시브만 바꾸게 되면 힐량을 대폭 증가시킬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두 시너지가 너무 좋고요. 이 딜이 엄청나게 잘 나온다는 기준 하에서는 이제 차카 저주를 조금 오래 맞아줄 수 있는 보스나 네임드를 잡았을 때 이게 딜이 강력하다는 걸 느낄 거예요. 한 명을 좀 오래 때릴 수 있는 1대1이나 소수전에서는 충분히 활용이 가능할 것 같은데 다대다 RVR에서는 좀 많이 힘든 상황이 나오더라고요. 지금 보시게 되면 제가 광역을 쓰는데 광역 딜러라고 하기에는 데미지가 너무 약해요. 지금 제가 이거를 0까지 올렸거든요. 네. 해서 500딜이 나오기 때문에 사실상 만렙도 아닌 사람을 때리는데 이 정도의 데미지라는 거. 길드 레이드에서 딜을 쌓는 거 보여드리겠습니다.
네? 같이 같이 돌아요. 이걸
이제 레이드에서 법사가 딜하는 거 보여드리겠습니다. 지금 데미지가 착화를 해야지만 데미지가 나와요. 이제 3stack 쌓으면 터트려 보겠습니다. 네, 지금 2000 데미지랑 1800 데미지 터졌죠? 지금 터트리면 2000 데미지, 2300 데미지, 4300 데미지 들어갑니다.
어차피 공유라서
그래서 이 데미지를 PVP에서 보겠다. 거의 불가능하다 보시면 돼요.
공유기 쓸게요.
네, 이렇게 해서 이제 지팡이 마법봉은 PVE에서 정말 좋은 조합. 제가 보기에는 던전에서 딜러를, 원거리 딜러를 구한다. 나머지 직업을 구할 필요성이 없을 정도로 너무 좋아요. 그 다음에 이제 한손검 대검 같은 경우에는 이제 PVP, PVE의 수요가 많아요. 한손검을 하게 되면 이제 네임드 땡기고 리딩 해야 되고 이제 전멸기 패턴 나올 때 스턴 먹여야 되는데 그거 실패하면 전멸해.
그러면 이제 뭐라고 뭐는 못하겠지만 눈치 보이고, 그래가지고 이제 한손검이 의외로 조금 적은 것 같은데, 이제 PVP에 너무 이제 PVE에서 좋습니다. 꼭 필요해요. 이제 PVP에서도 엄청나게 좋습니다. 광역기 한번 써볼게요 하면서 화염구 누르려고 했는데 바로 땡겨서 죽었습니다. 사냥에서도 괜찮고 메인 퀘스트를 밀 때도 좋고 파티 사냥을 할 때도 스턴이 많아서 좋고, 그 다음에 던전도 오라고 하고 PVP에서 좋고, 그래서 저는 좋다고 생각합니다. 다만 이제 내가 몸을 서야 되기 때문에 그런 부분에서의 이제 무소과금으로 추천을 하기는 조금 애매해질 수도 있긴 하지만 너무 좋아서 이렇게 추천드렸습니다. 그리고 이제 원거리로서는 장궁 석궁, 아까 전에도 한 방에 데미지가 들어오는 거를 보셨을 텐데 그때 장궁이 정말 이제 PVP에서는 좋아요. 근데 그 장궁의 단점이 PV에서 조금 더 안 좋은 점, 생존기에 대한 부분을 석궁으로 좀 채워주고, 석궁 자체가 또 재미있으니까 이 조합이 무난한 원거리 조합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이제 근거리 딜러로서 하고 싶다, 내가 이렇게 CC에 너무 치중되기보다는 딜러로서 하고 싶다라고 하는 거는 대검이랑 이제 단검, 네, 요렇게 조합을 하셔가지고 하시면 충분히 즐겁게 하실 수 있을 거예요. 네, 요렇게 해서 이제 요렇게 조합을 추천드렸지만 다양하게 여러분들이 조합을 하셔도 상관은 없으십니다. 요렇게 했을 때에 좀 강력한 모습을 보였다, 제가 느끼기로는 해서 여러분들한테 조합을 추천드렸고, 요 조합을 따라간다는 것보다는 위에 말씀드렸던 이 무기에 대한 느낌을 꼭 참고를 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지팡이를 딜러로 하고 싶다는 무조건 마법봉이라 하셔야 돼요.